한 발 앞서 미래를 준비하는 포항시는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는 배터리 산업을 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는데요. 지난 18일 에코프로 EM의 양극재 공장이 착공하며 배터리 산업 중심도시 포항의 비상에 날개를 달았습니다. 포항시는 18일 영일만 4 일반산업단지에서 차세대 배터리 소재, 포항시대를 열어갑니다라는 슬로건과 함께 에코프로 EM 양극재 공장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강덕 포항시장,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를 비롯해 지역기관 단체장, 기업인 등이 참석했습니다. 영일만 4 일반 산업단지에 들어서는 에코프로 EM 2차전지 양극재 공장은 3,644억 원이 투자돼 연간 생산 능력 7만 8천 톤 규모로 증설되며 신규 고용 인원은 410명입니다.
앞으로 에코프로 EM은 그저 단순한 2차 전지.
이곳에서 생산될 2차전지 양극재는 니켈 함량을 높여 배터리의 출력을 높이는 동시에 경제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춰 전기차의 이상적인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좌석은 저희 거리두기를 위해서.
포항시는 2차전지 소재 분야의 글로벌 대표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에코프로와 협력하며 각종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한편 포항시는 에코프로, 포스코케미칼, GS건설 등의 잇따른 대규모 투자로 차세대 배터리 산업 중심 도시로서 확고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국가 경쟁력 강화에 이바지한다는 방침입니다. 포항시가 환동해 중심 해양문화관광도시로의 도약을 위한 중장기 종합계획을 세웠습니다. 18일 포항관광 2030 마스터플랜 용역 최종 보고회가 열렸는데요. 관광도시 포항의 또 다른 모습이 기대됩니다. 18일 포항시는 포항관광 2030 권역별 개발 및 활성화 마스터플랜 수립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는 포항 관광산업의 경쟁력 강화 및 혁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용역을 진행했으며 포항 관광정책 현황을 진단하고 관광자원 개발 및 진흥계획, 사업화 계획 등을 수립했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대표 복합문화관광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국제적인 관광도시, 문화관광 관문도시, 청정자연 환경도시, 야간관광 밤빛도시의 4가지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권역별로는 산과 바다를 중심으로 한 휴양관광 북부권, 산업, 도시문화 등의 복합적 이미지를 반영한 국제관광권역 도심권, 장기읍성, 호미곶 등 역사문화관광권역 남부권으로 공간을 구상화했습니다. 이와 함께 시는 볼거리의 명품화, 야간관광 활성화, 흥미로운 체험 프로그램과 같은 10대 역점 관광개발 사업 구상과 함께 단계별 추진 전략, 재원 조달 계획 등을 수립했습니다.
인공지능, 자율주행차 등 미래기술 발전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이 미래기술의 핵심은 바로 시스템 반도체입니다. 이 데이터를 해석하고 처리하는, 즉 우리의 뇌와 같은 기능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포항시는 첨단기술 사업화센터를 거점으로 차세대 시스템 반도체 산업 육성에 나섭니다. 지난 20일 첨단기술 사업화센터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준공식에는 이강덕 포항시장을 비롯해 센터 내 입주 기업 등이 참석했습니다. 포항시와 경상북도, 포스텍 나노융합기술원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인 전력 반도체, 스마트 센서 분야 첨단 기업의 전주기 기술 개발 및 양산 인프라 구축을 목표로 2017년부터 첨단기술 사업화센터 건립을 추진해왔습니다. 첨단기술 사업화센터는 차세대 반도체 소자 개발 지원 역할을 하게 될 클래스 100 수준의 클린룸과 기반 유틸리티를 갖추고 있어 대규모 투자가 어려운 중소기업의 한계를 보완해줄 거점 시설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센터에는 막스플랑크 한국, 포스텍 연구소 등의 우수 연구기관과 유망 반도체 기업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포항시는 첨단기술사업화센터가 강소연구개발특구 및 배터리 규제자유특구, 벤처밸리 조성 등의 사업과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하며 첨단 산업 분야 기업 유치 및 육성, 지역 일자리 창출 등에도 꾸준히 행정력을 집중할 방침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17일 제16회 장두건 미술상 시상식이 개최됐습니다. 제16회 장두건 미술상 수상자인 김은솔 작가는 포항 흥해에서 출생했으며 인간의 삶과 기술의 관계에 대해 탐구하고 이를 영상 미디어, 인터랙티브 아트로 시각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18일 오천읍 원리 일원에서 남구 산불방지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원, 산불 감시원 등 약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남구 산불방지센터는 산불 진화 인력의 대기 장소와 샤워실 등 편의시설과 함께 산불 진화 차량 차고지, 진화 장비 보관 창고를 갖추고 있습니다. 19일 2020 바이오기업 스케일업 세미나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포항 바이오기업 관계자들에게 산업 동향과 투자 정보, 투자자와의 네트워킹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세미나에는 한국제약바이오협회와 바이오앱 등의 기업이 참석해 제약 바이오 산업의 오픈 이노베이션, 기업의 성장 전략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또 바이오 기업 지원기관의 역할 등에 대한 토론도 진행됐습니다.
지난 19일 포은도서관 어울마루에서 아동학대 예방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아동학대 예방에 대한 지역사회의 관심을 제고하고 유관기관과의 유기적 지원 체계를 확립하기 위해 열렸으며 아동학대 예방 홍보 공연, 교육 등이 진행됐습니다. 포항시는 아동학대 예방과 아동 권익 보호에 꾸준히 힘쓴다는 방침입니다. 20일 포항시는 지진 발생 시 시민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포항시 지진피해 시설물 위험도 평가단을 구성했습니다. 평가단은 지진으로 시설물에 피해가 발생할 경우 안전조치를 실시하고 후속 대책을 수립합니다. 이와 함께 지진 피해 시설물 위험도 평가 상호협력 협약 체결로 평가 전문 인력 지원 및 지진 관련 정보 공유 등 지진으로부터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협력합니다. 지난 20일 경주시 강동면 유금리에서 형산강 역사문화관광공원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형산강 역사문화관광공원에는 잔디광장, 전망대 등의 휴식 공간이 있으며 특히 포항시 부조장터와 연계해 포항과 경주시민 모두에게 힐링 쉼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하반기 전시를 진행 중인 포항시립미술관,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휴관한 기간이 길었던 만큼 이 다양한 전시로 시민들의 문화생활에 오아시스가 되고 있는데요. 하반기 전시 중 이점원, 구도의 일기전을 이보경 학예연구팀장님과 감상해 보겠습니다.
포항시립미술관에서 마련한 구도의 일기는 지난 40여 년간 수행하는 자세로 쉼없이 작업에 정진해온 원로 조각가 이점원의 작품을 소개하는 자리입니다. 마치 예술 노동자처럼 지치지 않는 열정과 성실한 태도로 일군 그의 작품 세계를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먼저 만나실 작품은 1980년대 이점원 작가의 초창기 작품입니다. 단순한 형태가 굉장히 특징적인 여기의 작품들은 추상성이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작가는 어려서부터 생명의 근원에 대해 굉장히 궁금해했습니다. 우리는 어디로부터 왔는가? 이 우주의 생명의 원천은 무엇인가? 만약 그것을 우리가 형태로 표현한다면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을까? 작가는 이러한 물음에 답을 하기 위해 그 태극을 공부하게 되었고, 태극이 가진 그 둥근 형태, 알, 혹은 씨앗이 가진 어떤 둥근 형태에서 무엇인가 한쪽으로 삐집고 나오는 그 에너지가 분출되는 그 생명력으로부터 생명의 근원을 엿보게 됩니다. 작가는 바로 이러한 발견을 기반으로 한 초기 작품들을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곳에서 만날 작품은 12동물 세상 이야기입니다. 여기 등장하는 12동물은 우리 동양 문화권과 개를 오랫동안 함께한 바로 그 12간지에 등장하는 동물입니다. 이점원 작가는 경상북도 의성에서 태어났는데요. 그 유년 시절 보았던 홍두깨, 다듬이판, 여물통, 쟁기 등을 작품의 재료로 적극 활용했습니다. 작가는 예전부터 그 옛 생활도구나 생활 민예품을 작품의 재료로 활용했는데요. 그것은 단순히 작품에 사용될 그 오브제가 가진 그 조형적 재미난 요소를 활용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재료로 활용된 그 오브제에 녹아져 있는 그 시간을 함께 조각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누군가의 쓰임을, 누군가가 사용했던 그 옛 오브제, 그것이 수많은 시간과 많은 사람들을 거쳐 자신에게 왔고 자신에게 온 그 인연을 또한 조각으로 만들어 쓴다라고 작가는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이 작품을 보게 될 저는 13번째 동물로서 이 공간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연계에 존재하는 12동물, 그리고 저 인간, 이렇게 함께 조화롭게 살아갈 어떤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또한 담고자 작가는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저 작품은 바람의 흔적이라는 시리즈입니다. 이점원 작가는 여러 개의 꽃잎이 모여 꽃의 형상을 유지하다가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 흩어져 버리는 꽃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그 질서 속의 무질서, 무질서 속의 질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바로 이 바람의 흔적이라는 작품을 만들게 됩니다. 작품을 보시게 되면 작가는 옛 생활도구를 적극 활용하고 있는데요. 토죽바가지 혹은 나무 쟁반을 활용하여 그 꽃을 이루는 형상 혹은 꽃이 만개에 흩어지기 직전의 모습을 담아냈습니다. 그 바람에 의해서 꽃을 틔우고 그리고 성장시키는 것, 이것은 다시 말해서 꽃과 바람의 공존을 의미하는데요. 이것은 마치 그 자연의 질서 속에 인간이 함께 살아가는 그런 공존을 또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이곳에 있는 작품은 인체를 과장되게 확대하거나 축소하여 그 테라코타 기법으로 만든 작품들입니다. 테라코타 기법은 그 점토를 초벌구이한 것을 말하는데요. 작가는 1990년대 말에 그러니까 매일 한 작품씩 작업을 하자, 작품을 만들자라고 계획을 세우고, 그 우리가 보통 그 조각이나 조소를 배우기 위해서 그 조형 연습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점토를 사용하여 작품을 만들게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그 모든 여기 표현된 인체들이 굉장히 풍만한 어떤 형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작가는 이 풍만한 인체 형상을 통해서 풍만한 가정, 다시 말해서 건강한 가정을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그 각각의 작품의 제목을 굳이 우리가 읽고 보지 않더라도 여기에 있는 형상을 봤을 때 행복한 얼굴이라던가 아니면 어머니의 목을 껴안고 있는 아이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각각의 작품이 가지고 있는 이야기를 엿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천장에 매달린 모빌 형태의 하늘 날기라는 작품입니다. 작가가 직접 나무가지를 채집하고 그곳에 팔다리를 조합하여 그 인체의 형상으로, 그리고 그 위에 그 전통 그 단청 안료를 입혀서 만든 작품입니다. 작가는 2000년대 초반 경주에 그 전통 체험학교, 일명 놀자 학교라는 공간을 설립합니다. 그 이유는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그 주말 프로그램이었는데요. 그 요즘 아이들이 뭐 비가 오니까 놀지 못하고 옷 버릴까 나가 놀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뭔가 자유롭게 미술로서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자 마련한 것이었습니다. 작가는 이 수업을 하면서 아이들로부터 그 경험했던 어떤 동심을 극대화하고 그들에게 제공하고자 했던 그 자유로움을 또한 극대화하여 바로 여기에 있는 하늘 날개라는 작품을 만들게 되었고, 그 2000년대 초반 지속되었던 시작된 그 프로젝트는 지금까지 진행되고 있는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작품은 샘골 사람들이라는 작품입니다. 보시면 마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를 이제 환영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작가는 20여 년 전 자신이 직접 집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정원에서 최근에 우연히 그때 사용했던 쇠삽 하나를 발견하게 되죠. 그 작업을 보니까 괜히 울컥합니다, 작가는. 그 이유는 그 삽으로 집을 지을 때 고생스러웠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거죠. 그래서 그 삽을 가지고 자신의 자소상을 만듭니다. 그러고 보니 작가의 작업실이 있는 그 천촌이라는 마을, 다시 말해서 샘골이라는 마을에는 유난히 과실수가 많았고, 그 나무 밑을 이렇게 유심히 보니 그 굉장히 많은 쇠삽들이 버려져 있는 것이지요. 작가는 그것을 수거해서 이웃 주민들의 형상, 모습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마을에 유일하게 존재하는 그 학생이 존재하는 다문화 가족부터 혹은 그 유난히 고집센 할아버지를 둔 그 할머니의 가정, 이웃 주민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제 작가는 과거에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낸 어떤 이야기를 품어냈다고 하면, 이제부터는 우리 농촌 미술, 다시 말해서 그가 함께하는 이웃 공동체를 다루는 미술로 향해 걷기 시작하려 합니다. 그 기점에서 탄생한 샘골 사람들입니다. 지금까지 이점원 작가의 작품 세계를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지난 40년 동안 매일같이 성실하게 작업을 해온 이점원 작가의 작품 세계를 이 짧은 시간에 몇 마디의 어떤 단어로 요약해서 여러분께 전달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이곳에 오시면 작가의 어떤 숨결이 묻어있는, 그리고 손때가 묻어있는 작품들을 직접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부디 깊은 감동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네, 포항시는 코로나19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홍보 콘텐츠 제작을 지원합니다. 이번 지원 사업은 포항시의 사업자 등록을 유지 중인 소상공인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데요. 그동안 판로 개척에 어려움이 있었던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신청은 11월 30일까지고요. 감염병 예방을 위해 이메일 접수만 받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포항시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나의 일상 이야기와 함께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홍보하고 싶다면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